오, 제대로 쳤어요. 아, 쳤어요. 제대로 쳤는데? 아, 파울 홈런. 야, 바람을 뚫고 홈런을 쳤는데 파울이었어. 파울 홈런. 원래 파울 홈런 뒤에는 뭐다? 보통 삼진인데 말이죠. 과연 결과는 긴장되는 순간 승부처입니다. 자, 3점 차에 2, 3할루 승부처. 고고고고고고고. 오늘 카메라 배터리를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촬영합니다. <laughs> 어쨌든 즐겁게 <laughs> 촬영해 보겠습니다. 다 가져왔는데 배터리를 안 가져왔어. 배터리를. 아, 요즘이 나이 드니까 정신없습니다.
오늘 마지막 게임인데요. 재밌게 해갖고 이기는 경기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BS 화이팅!
임리포터. 아니, 왜 자꾸 이래.
요즘 조용히 야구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늘 선발입니다.
팔색조 투구를 좀 보여주시겠네.
오늘은 사이드로 갑니다.
배팅볼을 너무 많이 던져서.
오늘 아침에도 두 박스 던지고 왔습니다.
네. 네, 디지 많이 찾아주세요.
네, 기대 많이 하세요.
<laughs>
화이팅!
장민기 선수 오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오늘은 뭐 적이니까 깔끔하게 단도리 하면 되지.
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선발 투수는 DG 유동근. DG 많이 찾아달랍니다. 김은석 1번 타자. DG 잘 던지고 있어요. 쳤다. 아, 잡았어. 야, 오늘 사이드로만 던진다더니 오버로 던지시네.
오늘은 사이드로 갑니다.
임리포터. 딴 데서는 나이프린 선출이지만은 여기서는 선출. 어우, 총으로 쳤어요. 오, 센터 자리 잡았는데 센터 김철규. 오, 제대로 쳤는데 역시 정면 운이 좋아야 됩니다. <laughs> 잘 쳐도 운이 좋아야 됩니다. <laughs> 투수 임리포터.
수고하십니다.
<laughs> 자, 타석에는 이원준 볼넷으로 나갑니다. 타석에는 최진영. 오! 열심히 뛰고 있어요. 자, 들어옵니다. 이야. DG 유동근. 아, 바로 공이 사고입니다. 인정사정 없습니다, 막. <laughs> 자, 노아웃에 1, 2루. 타석에는 큐. 아, 톡!
원아웃. 타석에는 곽경민. K.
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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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그.
아웃입니다. 자, 타석에는 김윤범. 아! 어허. 삼진인 줄 알았네요. 볼넷. 이번에는 백민준. 타석에는 백민준. 자, 안 보여. 과연. 이렇게 잡았어. 끝. 1실점으로 끝. 잘 막았네. 저 정도면 됐지 뭐. <laughs> 갤럭시로 바꿨어요. 노트 20으로. 자, 핸드폰으로도 충분히 야구 경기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DG 투수는 DG입니다. DG 투수는 DG. 몇 개의 홈런 치는 선수 김두영. 좋은 걸 안 주네요. 원래 서로 막 얘기가 많아요. 얘기 정말 많이 해요. 둘이. 영혼의 배터리 김윤범 그리고 장민기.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찍힙니다. 아, 더 잘 쳤어. 하지만 정면이라는 거. 오, 더블아웃 면했다. 야, 어깨 좋습니다. 좌익수. 운이 좋아야지. 정민구 타석. 정민구. 오! 이걸 잡았어. 이야. 와, 역시 다릅니다. 포수 출신은 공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이야, 엄청난 강습이었는데. 와. 타석에는 손인국. 아, 커트. 커트. 아, K. 아, 이 이닝을 깔끔하게 처리하는 DG. 오, 깔끔하게 처리했어요. 아, 타석에는 서강주. 볼넷으로 나갔어요. 타석에는 이동선. 자, 쏘 들어갔는데 쏘도 놓쳤어요. 허리가 안 숙여져. 타석에는 1번 타자 이원준. 아, 높이 떴는데 파울라인 쪽으로. 아우, 잡았어요. 숏 잘 잡았어요. 타석에는 최진영.
아, 볼넷. 아니구나. 풀카운트. 흔들려, 흔들려. 아, 파울. 이분 여기 또 있는. 자, 볼넷. <laughs> 원아웃의 만루. 타석에는 디지. 아, 라인 타는 안타. 싹쓸이가 될 것인가. 일단은 한 명 들어오고. 자, 두 명까지 들어왔어요. 2타점. 2타점을 쳤어요. 자, 잘하고 있다. 고객님 많이 마무리하자. 그런 말 아니겠어요? 큐. 김철규. 오, 아, 좋은 타구 날렸어요. 야, 2타점입니다. 한 명 들어오고, 두 명 들어오고. 야, 여기선 잘하고 있습니다. 김철규, 큐. 자, 투수 교체 있습니다. 피처 장민기. 타석에는 곽경민. 자, 숏 정면. 세컨 잡고. 이렇게 아웃, 더블 아웃. 어, 철규, 잘했어. <laughs> 투수 곽경민. 베스킨라빈스 31. 타석에는 황효정. 어, 낮은 공을 제대로 쳤어요. 이야, 어, 황효정. 오, 안타. 정모, 양정모 타석. 주자 1루, 노아웃. 아, 쳤는데 떴거든요. 아, 잡았어요. 오, 오, 번트. 아, 아웃됐어요. 김동혁. 와, 강력한 1루 땅. 야, 1루수가 잘 처리했습니다. 방건요 타석 선출. 타석에는 백민준. 아, 제대로 쳤어요. 야, 이리 잘 쳐도 좌익수 정면. 타석에는 서강주. 오케이. 아유, 쳤다.
아, 이렇게 잡았어요. 50대 소년. 오, 강력한 타구. 이야, 50대 소년. 몇 개 홈런 치는 선수 김두영. 야, 50대 소년. 오, 50대 소년. 이야, 이야, 이거 상대 에러를 유발시키고 50대 소년 대단합니다. 아, 볼넷으로 나갑니다. 계속 볼넷으로 나가고 있어요. 장민기. 오! 쇼 정면 2루 잡아가지고, 아, 1루 세이프 됐어요. 정민구. 아, 쳤어요. 제대로 쳤는데? 아, 파울 홈런! <laughs> 파울 홈런을 쳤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야, 바람을 뚫고 홈런을 쳤는데 파울이었어. 파울 홈런! 원래 파울 홈런 뒤에는 뭐다? 보통 삼진인데 말이죠. 지금 현재 풀카운트까지 갔습니다. 과연 결과는 K! 느린 볼에 K. 타이밍을 뺏겼습니다. 이 법칙이 어디 빗나가지가 않네. 타석에는 손인국. 아, 코스 좋아요. 야, 나이스 코스. 점수가 하나 더 들어옵니다. 발로 만든 점수. 풀카운트. 타석에는 황효정. 호! 써써써. 타석에는 정모. 긴장되는 순간 승부처입니다. 자, 3점 차에 2, 4만루 승부처. 타자 김은석, 투수 곽경민. 자, 김은석. 아, 투투. 투아웃에 투투. 타석에는 김은석. 아, 풀카운트가 됐어요. 자, 풀카운트가 됐습니다. 2, 4 만루의 풀카운트. 타석에는 김은석. 자, 이거 투수가 던지면 바로 다 뛰는 겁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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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K. 아, K. 아깝습니다. 아까워요. 승부처였는데. 저기는 잘 잡았습니다.
오, 제대로 쳤어요. 아, 펜스. 오, 제대로 쳤어요. 오, 잡았어요. 오, 역풍이 잘 쳤어요. 역풍이 아니었으면 넘어갔을지도 모르겠네요.